동사 다섯 번째입니다. 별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두 가지 비교할 동사가 있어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래서 별표 두 개 정도. 자, 하나를 봅니다. 보시면 주어 다음에 protect가 와. 근데 protect라고 하는 동사는 이 A를, 목적어를 B로부터 보호하는 겁니다. A를 B로부터 보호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와 유사한 동사가 있어요. Protect, shelter, shield, exempt, free 이런 거지요. 그런데 형태는 이런 A from B 형태인데 요 세 개는 보호하다고, 요건 exempt는 면제하다고, free는 면제하답니다. free도. The wood shields the house from cold winds. 뭐예요, 그러니까? 그 숲은 그 집을 보호합니다. 막아줍니다. 차가운 바람으로부터. 되겠어요? 그런데 이거하고 protect A from B를 공부하는 까닭은 다음 문형, 다음에서 배우는 동사 문형과 같기 때문입니다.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익숙한 동사입니다. 보시면 자, 주어 prevent A from B입니다. A에게 B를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prevent는 A가, A가 목적인 A가 B라는 행위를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와 유사한 동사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관학교나 경찰대학을 공부하는 친구들은 여기에 나와 있는 동사를 백 퍼센트 아셔야 돼. 볼까요? 자, 제가 뜻은 읽지 않겠습니다. 다 못하게 하다 그런 뜻이니까요. Ban, debar, deter, disable, discourage, disenable, dissuade, enjoin, hinder, hold, inhibit, keep, preclude, prevent, prohibit, restrain, stop. 되시겠습니까? 다 알아두셔야 돼. 다 알아두셔야 돼. 그런데, 그런데, 자, 제가 이건 적지는 않겠습니다만 보세요. disable는 목적어 from ing야. 그런데 enable은 목적어 to 부정사지요. 뭐뭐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 가능하게 하다지요. 자, discourage는 목, A from ing, 목적어인 A from ing 형태인데 encourage는 뭐예요? 하게 하다, 권유하다인 경우는 뭡니까? Enable, no, encourage 목적어 to 부정사. 자, dissuade는 여기에 오면 dissuade A from B인데 persuade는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쓰여진다. 그 나중에 이제 부정사에서 공부할 겁니다. 예문을 하나 보도록 합니다. The rain prevented me from going to the party. 비는 내가 파티에 가는 것을 하지 못하게 했다. 파티에 가는 것을 막았다는 겁니다. 못하게 한 겁니다. 나를 못하게 한 거예요. 다시 비는 내가 그 파티에 가는 것을 못하게 했습니다. 자, 이제 뒤에 문제를 보면 어떤 뜻인지 알 수가 있어요. 보시면 A city official meets with union leaders to prevent, protect a transit strike 할 때에 이 strike란 말이죠. 파업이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파업을 예방하려고, 이거는 파업을 보호하려고. 자, 도시 공무원이 노동조합의 책임자, 지도자, 지도자를 만납니다. 왜? 파업을 보호하려고? No, 파업을 하지 못하도록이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뜻이겠지요. 그래서 prevent가 답입니다. 번역을 보도록 합니다. 한 도시 공무원은 transit strike, 운송 파업을 막기 위해서 union leaders, 조합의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수고했습니다.